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코인왕국입니다. 오늘 12월 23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XRP입니다. 자, XRP는 오늘 1.5% 정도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중요한 거는요, XRP가 바닥권에서 올라오긴 했지만 단기 추세선을 돌파를 못하면서 현재 단기 추세선을 타고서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이야기는요, 2달러 회복을 못하면서 3,000원 회복을 못하면서 다시 한번 또다시 눌릴 수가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자, 현재의 시장 상황과 함께 리플에 대한 새로 나온 뉴스들까지 같이 좀 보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현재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의 상황입니다. 현재 1.53% 정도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동안 단기 추세선과 볼린저밴드 중단, 저항선 돌파를 시도를 했지만 돌파를 못하면서 오늘 하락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일단은 1억 3천만 원을 간신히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뉴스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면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 쪽으로 2108억 원이 순유출이 되면서 자, 전체적으로 순유출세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물론 블랙록에서는 순유입이 나타나긴 했지만 전체적인 금액적으로 봤을 때는 현재 자금이 ETF 자금이 빠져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여기에 맞춰서 시장의 하락도 같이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우면서 여러 군데에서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금을 따라잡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는 금이 비트코인보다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원래 헤지 수단으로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을 헤지 수단으로 활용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지만 시장에서는 암호화폐가 아닌 기존의 헤지 수단인 금으로 눈을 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물론 지금 비트코인이 제도권으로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금에 비해서 밀리는 게 당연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어찌됐건 단기적으로는 시장에 금보다 밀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회복력에 대해서 빠르게 반응이 나오지 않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에 맞춰서 현재 XRP도 1.3% 정도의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리플에 대한 뉴스 좀 보여드리면 현재 XRP는요 2달러를 돌파를 실패를 하면서 다시 주요 지지선까지 밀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입니다. 자, 항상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면 단기 추세선이나 장기 추세선, 저항선 돌파에 실패를 하면 이런 조정이 나왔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지금도 비슷한 상황이고요. 바닥을 한번 찍고 나서 단기 추세선을 돌파를 이번에 못하면서 현재 조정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물론 아직 바닥 지지선이 깨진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폭락이 나오지는 않고 있지만 어찌됐건 투심 자체는 그렇게 높은 상황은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기술적인 약세의 움직임과 함께 유동성 이탈까지 같이 나오면서 발목을 잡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물론 2달러 아래 횡보세가 저점 매수라는 긍정적인 뉴스도 나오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좀 이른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어찌됐건 이번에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볼린저 밴드 하단권인 지지선을 다시 한번 지켜준다고 하면 이 단기 추세선이 그동안 하락 추세를 이어왔던 단기 추세선의 방향성이 다시 상방으로 꺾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하락을 여러분들이 끝까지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XRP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XRP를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특히나 두들즈나 메이플 파이낸스 그리고 저스트나 애니메코인, 자, 이런 종목들은요 아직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 번씩 눈여겨보시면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얻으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신규 급등 코인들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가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급등 종목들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물론 지금 상황이 쉬운 상황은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하락세가 이어진 만큼 투심이 굉장히 떨어진 상황이고 개인 투자자들도 많이 떨어져 나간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XRP의 바닥권에서 고래들의 매수세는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거기에다가 XRP 현물 ETF 쪽으로도 자금이 꾸준하게 유입이 유지가 되고 있다는 이야기는 중장기적으로는 반등할 가능성이 분명하게 아직까지는 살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잘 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이런 힘든 상황을 타개를 하기 위해서는 중간중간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종목들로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가시길 바랍니다. 자, 현재 저도 XRP를 가장 큰 비중으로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XRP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리는 급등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자리가 오거나 손익비가 좋은 자리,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급등 종목은요, 위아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무료 코인방에서 실시간으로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가시길 바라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급등 종목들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시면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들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본인의 시드가 불장에서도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 사실 지금은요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내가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무료 코인방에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무료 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